어제 청소를 하는데 새롭게 단장된 공간에서 예배를 드리고 뛰어놀 아이들을 생각하니 기분이 참 좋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교회는, 성령 충만한 교회는 믿음의 도전을 멈추지 않아야 합니다. 어떤 모습이든 살아있는 고기가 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것처럼 하나님 주신 은혜, 믿음의 교회는 믿음의 도전을 계속 이어가야 합니다. 계속된 믿음의 도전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여러분, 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여 주시고 또 믿음으로 협력하여서 선을 이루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또한 격려로 은혜로 하나님이 기뻐하신 선을 이루어가는 우리 대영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과 한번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믿음의 도전을 계속 이어갑시다. 인사하겠습니다. 계속 이어갑시다. 아멘. 믿음의 도전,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가 넘치는 우리 대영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인생 가운데 인생은 끝이 있습니다. 이 인생의 끝에 있는 죽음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이 사는 이 세상의 가장 큰 두려움이라면 바로 죽음이요, 가장 큰 슬픔도 죽음이요, 가장 큰 절망도 죽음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절망, 이 죽음의 문제를 다스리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저는 오늘 이 부활절 우리가 이 죽음을 다스리시는, 이 죽음을 멈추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바랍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슬픈 죽음, 가장 눈물을 많이 흘리게 하는 죽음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녀의 죽음을 지켜보는 부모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나인성으로 들어가시는데 그 성문 근처에서 한 장례의 행렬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장례의 행렬은 한 과부가 외아들의 죽음을 위한 장례의 행렬이었습니다. 당시 사회의 최고의 약자는 과부와 고아였습니다. 그런데 과부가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을 잃게 된 것입니다. 사회의 최고의 약자이었던 과부의 외아들이 죽었으니 주변의 많은 사람들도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 장례의 행렬에 동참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11절과 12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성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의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이런 장례의 행렬이니 그의 어머니가 얼마나 슬피 울었겠습니까? 함께 장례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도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 걸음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나인성 밖으로 나아가는 죽음의 행렬, 그 행렬을 어떤 누구도 막아설 수가 없었습니다. 그 슬픔의 행렬에 대해서 누구도 온전한 위로의 말을 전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식의 죽음 앞에 누가 그 슬픔을 위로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그 죽음의 문제 앞에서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그 죽음의 행렬을 여러분 멈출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도 그 행렬을 막아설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어떤 힘도, 세상의 어떤 방법으로도 여러분 그것을 막아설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그 죽음의 행렬을 막아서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행렬을 보셨습니다. 외아들을 잃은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예수님은 과부를 불쌍히 보시고 불쌍히 여겨 울지 말라고 그를 위로하셨습니다. 예수님 그 행렬을 멈추셨습니다. 그리고 관에 손을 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말씀하십니다. 청년아, 일어나라. 우리 13절과 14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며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사실 율법의 조항에 의하면 죽은 자의 관에 손을 대는 것은 부정한 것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인류의 모든 죽음이 죄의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관에 손을 대는 것은 부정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랑의 법으로 이 율법을 뛰어넘으셨습니다. 이것은 인간에 대한 예수님의 긍휼과 연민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우리에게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입니다. 예수님으로 하여금 스스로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내려와서 십자가를 지게 한 가장 큰 동력도 바로 아무런 소망이 없는 인류를 향한 이와 같은 긍휼과 연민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일찍이 홀로 되어서 아들 하나를 믿고 수절해 왔는데 그 아들이 죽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도 그 어머니를 위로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가까이 가서 울지 말라고 위로하셨습니다. 죽음 앞에 여러분 무슨 위로가 필요합니까? 그냥 죽음의 행렬에 서 있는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는 것은 그냥 함께 울어주는 그것이 전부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 과부를 위로하셨습니다. 그리고 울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이제는 그 울음이 멈춰지게 될 것이라는 분명한 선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물리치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은 위로할 자격이 있습니다. 그분은 관 앞에 가서 관을 멈추시고 명령하셨습니다. 청년아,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마치 어머니가 잠든 아이를 깨우듯이, 이제 아침이 되었다고 깨우듯이 예수님 간단한 말로 죽음의 청년을, 죽어있던 청년을 깨우셨습니다. 그러자 청년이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다시 살아난 이 청년은 다시 일어나서 성 안으로 걸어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죽음의 행렬이 기쁨과 회복의 산자의 행렬로 변한 사건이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죽음의 행렬이 원통함과 비애와 통곡과 안타까움이 있었던 그 죽음의 걸음이 이제는 부활의 행렬이 되어 감격과 기뻐 눈물이 흐르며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돌아서는 행렬이 되어 버렸습니다. 죽음의 행렬이 산자의 행렬로 되돌아서고 있는 때, 이때 이 장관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슬픔과 탄식과 눈물의 행렬이 기적과 부활의 행렬이 되어서 여러분 다시 성 안으로 그 행렬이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그 죽음의 행렬을 막아서시고 그 슬픔의 행렬을 회복의 행렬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예수님의 기적은 과거에만 일어난 기적이 아니라 지금도 예수를 믿고 온전히 예수로 선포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들에게 일어나는 역사입니다. 여러분, 인류의 역사에 죽음을 거스린 사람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의 권세를 물리치셨습니다. 그리고 나를 믿는 자는 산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과 26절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사실, 예수님께서 선언하신 이 사실을 믿고 우리의 슬픔의 행렬을 기쁨의 행렬로 바꾸실, 죽음의 행렬을 부활로 바꾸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많은 사건, 그 사건이 이 시대에는 일어나지 않는 사건이라고 말하지 마시고 지금도 그것을 기억하고 지금도 그러한 은혜와 역사가 일어남을 확신하면서 믿음으로 구하여서 이러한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신구약 성경에도 잘 보시면 예수님 외에도 죽은 이들이 되살아나는 기적이 몇 군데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 모두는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함을 통해서 이런 기적을 이루었지만 예수님 단지 오늘 일어나라라는 한마디의 말씀으로 죽은 청년을 살려내셨습니다.
예수님께는 정말 쉬운 일처럼 보입니다. 어떻게 말 한마디로 사람을 살릴 수 있을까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사건은 바로 우리 예수님이 생명의 근원이신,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백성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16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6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여러분, 오늘 과부를 향해서 울지 말라고 위로하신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의 슬픔에 대해서, 우리의 아픔에 대해서 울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가 완전히 이루어질 때까지, 이루어지는 그날에 모든 백성들의 눈에 눈물을 닦아주시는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 믿음으로 오늘 이 부활주를 잘 보낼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 슬픔의 행렬을 기쁨과 회복의 행렬로 바꾸실 것을 여러분 기대하고 믿고 믿음으로 모든 것을 도전하여 맡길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죽음의 행렬을 막으시고 청년을 살리신 그 은혜, 죽음의 행렬을 회복과 기쁨의 행렬로 바꾸신 그 능력이 오늘 부활을 믿는 믿음 있는 우리에게도 일어나기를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